샬럿 공주가 왜 테니스 오픈 경기에서 주먹을 꼭 쥐고 있었을까요? 케이트는 삼 일 연속 윔블던 경기에 참석했지만 정작 주목을 받은 건 샬럿이었습니다. 왕실 가족들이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는 동안 샬럿은 그다지 기뻐 보이지 않았고 억지로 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일부러 손을 감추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사실 그녀는 몰래 매니큐어를 바르고 있었고 이 사실에 윌리엄은 매우 불쾌해했습니다. 윌리엄과 케이트는 평소 샬럿에게 이런 화학 제품 사용을 금지하고 있었고 어린 공주의 손톱이 상할까봐 걱정했습니다. 윌리엄은 샬럿에게 가장 엄격하지만 동시에 가장 많이 아끼는 아버지입니다. 어떤 행사에서는 두 명의 남자아이들이 샬럿을 계속 바라보자 그녀는 부끄러워서 입술을 깨물기도 했습니다. 케이트는 그 상황을 귀엽게 여겼지만 윌리엄은 조금 긴장한 모습을 보였고 훗날 샬럿과 레드카펫을 걷는 상상을 할 수 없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아빠와 딸의 관계는 곧 회복되었고 샬럿도 점차 편안해졌습니다. 이런 공주의 귀여운 행동 하나하나가 그녀를 더